비대위원장님 지금 계시죠? 제가 지금 뒤여서 잘 안 보이는데 원내대표님, 아, 네네네. 아, 지금 단체로 좀 사진 촬영을 하실 거거든요. 앞에 계신 분들 같이 찍으실 분들 있으면 예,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낮에 한꺼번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K 우주시대를 열어온 과학자이자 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 한국천문연구원 스쿨 캠퍼스 대표 교수 황정아 박사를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태손입니다. 4월 총선의 시계가 점점 촉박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가 지금 총선 승리를 다짐하며 예와 다름없이 각계각층의 인사들을 다투어 영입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이른바 인재 영입이라고들 말합니다. 선거 때마다 한국의 정치판은 마치 로또 당첨을 통해서 인생 역전의 대박을 꿈꾸는 한국인들의 팬터시를 자극하는 듯한 수단으로 사회적 유명인들이거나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을 정치인으로 깜짝 등용하는 마치 조선시대 만연되었던 과거의 음서제도와 같은 정치쇼를 벌이고 있죠. 그야말로 스타를 선호하는 대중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것이지요. 음서 또는 음서제라고 하는 것은 고려와 조선시대의 중신 및 양반의 신분을 우대하여 친족 및 처족을 과거와 같은 선발 기준이 아닌 출신을 고려하여 관리로 사용하는 제도이지요. 이번에도 여와야 정치권은 지난 4년간의 그들의 패거리 정치로 인해서 땅에 떨어진 유권자들의 지지세를 만회하고 또다시 의석을 장악하기 위한 나름의 포석으로 유권자들의 눈에 띄는 사회 저명 인사들을 대거 영입하며 이제는 정치를 바꿔야 할 때라며 또다시 혹세무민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음을 우리는 예측하게 됩니다. 이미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 직업 정치인들의 그들 영역 싸움의 권력 카르텔에 거수기 노릇만 해야 할 판인 이 화려하게 정치판에 입성하는 인재들이 앞날이 눈에 보이는 거죠. 여러분, 한국 정치가 어떻게 개혁될 수 있을까요? 제대로 된 정치가는 없고 정치인만 난무한 한국 정치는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렇다면 정치가와 정치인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정치가는 그 나라의 국정을 제대로 관리하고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삶을 보살피고 발전시켜 나가는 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렇다면 정치인은 누구일까요? 글자 그대로 정치인은 공복으로서의 책무는 뒷전으로 한 채 자신들을 국회의원 만들어준 자기 당의 이익만을 위해서 집단의 대표를 중심으로 붕당 정치만을 일삼는 일종의 권력 카르텔의 구성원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번 보십시오. 여와야 할 것 없이 상명하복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수기 노릇만 하는 국회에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는 이른바 듣보잡 국회의원들의 행태 말입니다. 선거 때마다 호들갑을 떨며 삼고초려 모셔왔다는 각계의 인재들이 국회로 들어와서 4년 국정운영의 그 중차대한 책무를 하는지 어떤지 국민은 알 길이 없고, 단지 TV 중계를 통해 상대방 당을 향해 매몰차게 공격하는 싸움닭의 역할을 통해서 단지 그 당의 투사로서의 인정받기만 하면 그 당의 권력 카르텔에 들어가게 되고 마침내 중진으로서 자신의 입지를 굳히게 되지요. 한번 보십시오. 지금 여와 야 할 것 없이 중진 의원으로 성장한 사람들을 보면 모두 다 투사로서 한몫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의 한국 의회가 보여주고 있는 현행 하향식 공천제도를 통해서는 결코 한국 정치가 발전할 수가 없는 제도이지요. 그야말로 상향식 공천제도의 도입, 즉 그 지역구에서 오랜 세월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일해온 각계의 인사들이 이미 정치인으로서의 자질과 리더로서의 경력을 지역 주민들로부터 인정받은 지역의 일꾼들이 경쟁을 통해서 선발되어 본 총선에 출사표를 던지는, 그야말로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주관적인 정치적 비전을 가지고 국회에 입성하는 그 제도야말로 진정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국민의 대표가 될 수 있는 거지요. 단지 사회적 명망가나 유명인 또는 어떤 특정한 영역의 전문가라고 해서 정치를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다시 말해서 정치가와 전문가, 그리고 유명인들과의 사이에는 엄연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명인과 전문가들은 확률적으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그 분야에서 노력해온 사람들임에는 틀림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이 있다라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결론적으로 유명하고 전문적 식견이 있는 것은 정치가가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국가와 국민의 공복으로서의 자질을 보장할 수 있는 충분 조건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한 나라의 정치를 위해서 국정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은 지금까지의 해외 선진국들의 사례를 볼 때 이미 일찍부터 그들 지역을 통해서 정치 후보로서의 삶을 차곡차곡 쌓아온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지요. 이미 지역사회로부터 그 자질이 삶을 통해서 검증된 후보들이라는 거지요. 오늘은 4월 총선이 코앞에 다가온 한국 정가의 구태의 인재영입 경쟁을 바라다보며 또다시 지연될 수 있는 신진 세력들의 소모품 의회 정치를 걱정하며 한 말씀 드렸습니다. 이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